허리가 아프면서 다리하고 엉치하고 이렇게 당겨서 왔어요. 전에 수술 한번 했었고 최근에 한 사, 오 주 전부터도 쭉 아프기 시작해서 치료받으러 온 거예요. 음, 이 병원 저 병원은 아니고 그냥 그 가끔 여기 맞는 주사 있잖아요. 신경주사. 그거 가끔 한 번씩 예방 차원에서 한 번씩 맞죠. 근데 그 주기가 길어요. 뭐 어쩔 때는 뭐 육 개월에 한 번, 뭐 삼 개월 한 번, 뭐 이렇게. 그러다가 최근에 한 오월 말이나 오월 한 중순이나 그때쯤부터 이상하게 여기가 살살 걸어다니는데 여기가 좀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다, 치료를 받고 좀 쉬어야겠다 해서 오게 된 거죠. 그래서 인터넷에서 보다가 우리 선생님이 이렇게 뭐 쭉 가는 게 아니고 뭐 여기저기 다 해준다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서 이런 거죠.
예, 방금 환자분이 후기를 남겨주신 것처럼요, 이렇게 저희 병원을 선택한 확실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아, 다른 데는 가운데만 여기 청소한다고 하는데 여기 원장님은 유튜브 보니까 구석구석 깨끗하게 청소를 해준다고 해가지고 그거 믿고 찾아오셔서 저한테 시술 받으셨고 다행히 경과도 되게 좋으셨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주제, 신경성형술을 했는데 효과가 없는 이유, 그리고 왜 제가 수면 마취를 해서 하는지 거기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먼저 신경성형술을 받았는데도 효과가 전혀 없다, 이런 경우 그 왜 그런지 이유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신경성형술을 하는 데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 첫 번째 방법은 어떤 거냐면요, 보시면 골반이 있고 척추가 있으면 자, 뼈를 이렇게 없애보면 가운데 따라서 올라가고 있는 거 있죠. 이게 바로 신경 기둥입니다. 나무로 치면 나무 기둥이 되는 거죠. 큰 신경 기둥에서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가지고 신경 가지가 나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대부분 통증이 생기는 주된 부위는 이 커다란 신경 기둥이 좁아지거나 막히거나 눌리거나 하는 경우는 되게 좀 드물고요. 대부분 문제가 생기는 게 옆에 가지 쪽 나가는 골목길에서 문제가 생기는 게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면 보통 신경성형술 할 때 가장 안 아프고 빨리 끝내는 방법이 가운데 신경 기둥에만 약을 쫙 뿌리고 염증 가라앉히는 치료를 하고 나오면 뭐 이거는 오 분만 해도 끝납니다. 되게 간단하고 수면 마취 할 필요 없죠. 뭐 하나도 안 아프니까. 그런데 대신에 단점이 이 가운데만 하게 되면은 이런 길목에 있는 찌꺼기나 염증은 그대로 남아 있으니까 어떻겠어요? 통증이 엄청 심하겠죠. 그건 시간이 지나면 골목길 쪽, 작은 신경 분지 쪽의 문제는 그대로 있으니까 뭐 너무 아픈 거죠. 그래서 제가 신경성형술 할 때는 이 가지 나가는 쪽까지 치료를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마디마디에서 한 신경성형술이 훨씬 효과가 좋고 통증이 가라앉고 그것도 유지가 좀 오래되는 거죠.
말 그대로 구석구석 청소를 해줘서 그런 겁니다. 어떻게 청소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자, 꼬리뼈를 통해서 들어가서 여기 가운데 이쪽이 메인 신경 기둥이에요. 이 가운데를 쭉 따라서 올라가 가지고 옆에 보면 이렇게 꺾여서 나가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가 신경 분지가 나가는 길목입니다. 이쪽까지 뭐 한 부위만 한 게 아니라 구석구석 청소를 이제 해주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아까 수면 마취를 도대체 왜 하느냐? 수면 마취 안 하면 신경 분지에 맨정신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그냥 들어갔다가는 통증이 아 진짜 상상 초월할 정도로 아파요. 안 그래도 신경은 원래 건드리기만 해도 아프거든요. 간단하게 생각하면 우리가 문 같은데 팔꿈치 딱 부딪혔어요. 그러면 통증 어떻습니까? 뭐 팔이 저릿저릿하면서 엄청 아프잖아요. 이런 통증에 거의 한 열 배 정도 되는 통증이 여기 관이 들어가면 생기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냥 신경이 아니라 염증이 생긴 신경이기 때문에 뭐 여기는 어마어마하게 아픕니다. 그래서 이걸 수면 마취를 해서 푹 주무시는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청소를 하는데, 주무시고 있어도 몸은 깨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왔을 때 통증을 느끼니까 막 움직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움직일 때 사진을 찍다 보니까 똑바로 안 찍힌 거죠. 아니, 염증 있는 부위에 깨끗하게 청소를 하니까 효과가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당연히 좋겠죠. 그래서 이제 유지도 오래 되는 거고, 환자분들도 일석이조잖아요. 할 때 아프지도 않고 끝나고 났는데 효과도 좋고, 제가 수면 마취를 해가지고 신경성형술을 신경분지까지 진행을 하기 때문에 효과가 좋은 겁니다. 다른 병원은 그러면 신경분지까지 치료를 하는지 어떻게 아느냐? 신경분지를 치료하면 무조건 엄청 아픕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신경성형술을 했는데 수면 마취하지 않았는데 뭐 통증이 별로 없었다. 그러면 그거는 가운데 신경 기둥만 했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고요. 신경 분지까지 치료하면 간격이 되게 좁기 때문에 엄청 아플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엄청 아픕니다. 그러니까 혹시 내가 시술할 때 통증이 좀 무섭다, 그러면 제가 여기 저희 병원에 문의 주시면 수면 마취로 해서 진짜 하나도 안 아프게 제가 치료 잘 해드릴 테니까요. 뭐 허리가 안 좋다 또는 협착증이 있다, 그러면 저희 병원 핫라인 전화번호나 아니면 카카오톡 또는 대표 전화로 문의 주시면 제가 자세히 시술 관련해서는 제가 직접 다 상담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화 주시면 제가 늦더라도 연락은 꼭 드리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